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정말 마음도 맑고 하늘도 맑고 공기도 맑고 모든 것이 맑은 날이네요. 맑은 날은 항상 제가 강조하다시피 나들이 하십시오. 나들이 하셔서 걸으셔야 됩니다. 걸으시면서 묵상도 하십시오. 묵상 가운데서 저희들은 날마다 인생은 업그레이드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늘 발전해야 되겠죠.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행복한 날로 업그레이드 되는 그러한 저희들의 기대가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여러분과 함께 묵상해 보고 싶습니다. 사람이 변화되려면 변화되는데 가장 필요한 요건이 마음을 움직여 주는 것입니다. 마음을 움직여 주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가장 긴요하고 필요합니까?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내 마음이 감동스러워져야 됩니다. 그 감동은 어디에서 오는 것이냐 하면은 감사에서 온다고 합니다. 감사를 하십시오. 우리는 감사를 해야 됩니다. 감사는요, 모든 나의 전후 좌우 미래를 결정짓는 기회와 계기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감사 없는 삶은 껍데기, 건불과 같을 것이고, 감사하는 삶은 실속이 가득 채워진 알찬 삶이라 하겠습니다. 우리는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받기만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생명에서부터 오늘의 생활, 지금의 존재까지 나는 받기만 하지요. 하나님께서는 원하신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원하신 것이 단 한 가지입니다. 그 받는 것에 대해서 감사의 표현입니다. 감사하다는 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고 계신 하나님에게 대해서 전부 갚는 것입니다. 전부를 갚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감사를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는 더욱 저와 함께 계시면서 저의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가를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채워주시는 감사의 보답입니다.
나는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하면서 문득 생각이 났습니다. 감사에는요, 그냥 감사만 하면은 감사가 잘 안 되더라고요. 감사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감사할 수 있는 능력, 감사에게는 능력이 꼭 따라야 됩니다. 그 능력이 어떻게 길러져야 할까요? 감사는 그냥 오지 않지요. 자기가 귀한 것을 생각했을 때 감사가 생각됩니다. 나는요, 오늘 아침에 제가 성경 예레미야서를 들었습니다. 쭉 듣고 산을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까지 왕복 또 전과 같이로 저는 평상시 하듯이 4마일을 오르고 내리지요. 그동안에 예레미야서를 쭉 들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고 싶은 말씀을 다 주셨는데 그 가운데 듣지 않는 사람들은, 듣지 않는 무리들에게는 반드시 벌을 내리셨더라고요. 내가 그 말씀을 듣고 나의 과거를 돌아보면은 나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을 어길 대로 어기고 왔지요. 제가 상급받을, 칭찬받을 아무런 생각과 말과 행위를 하나님 앞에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아침 제가 생각할 때까지 저를 살려주시고 저를 숨쉬게 하시고 저를 생각하는 사람으로 만들고 저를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 수 있는 기회까지 허락해 주셨으니 이 얼마나 감사의 조건입니까? 감사의 이 조건을 제가 받으면서 감사의 능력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두 손을 모았지요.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이렇게 사랑해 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벌떡 일어나서 기도를 시작하고 묵상을 시작하고 하나님 말씀을 계속 듣고 찬송을 듣고 그러면서 아침을 정리하고 산으로 출발해서 역시 산에도 아침에 능력을 받고 능력이 길러졌으니까 감사의 능력대로 계속 산을 오르면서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송을 들으면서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레미야 말씀을 들으면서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생각이 떠올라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의 능력은 나에게 감사를 계속할 수 있게 해주시는 바로 그러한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깨닫게 되는 감사의 능력도 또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나 혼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제 스스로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언제 말씀드린 것 같이 이 손끝들이 지문짜리 끄트머리가, 지문도 전체가 아니고 지문 끄트리 여기에 마비 증세가 왔어요. 거의 한 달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완전히 가시지 않고 계속 여기가 어둔하네요. 많이 좋아졌지만은 이렇게 작은 것 하나도 제가 바로 펼 수도 없고 바로 잡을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러한 아픔을 거두어 주시지 않으면은 저는 도저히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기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자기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저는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서고 오라 하면 올 뿐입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 따라서 사는 움직이는 로봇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나에게 살아있는 역동적인 사람으로 움직여 주시고 계시는 거, 이거 정말로 두 손 모아 다시 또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는 감사의 능력을 길러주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더욱더 태산에게는 감사하고 싶은 마음이 역동적으로 제 마음속에 가득 차서 넘치고 넘치는 이 순간들을 생각하면서 너무 하나님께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일찍이 한국에서 나의 후배 친지들께서 메시지가 왔더라고요. 설날이래요. 한국에 설날 메시지가 와서 오늘이 설날인데 만수무강하시고 만사 형통하십시오 형님, 이렇게 축복을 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했죠. 지금까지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살려주셔서 내가 이렇게 정다운 후배들로부터 감사의 메시지를 받게 되었구나 하니 얼마나 또 마음이 기쁜 줄 모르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당신만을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감사의 능력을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바랍니다.
우리는요, 이웃 사람들 지금 도시화되면서 모르고 살게 되는 그런 경우로 변질된 사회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코로나를 그 팬데믹을 통해서 이웃을 알게 된 이번 좋은 기회를 제공받았습니다. 이웃을 위해서 내가 있고 내가 이웃 때문에 존재합니다. 왜냐하면은 나만 건강하면 안 되죠. 이웃이 건강해야 돼요. 이웃이 건강하면 나도 건강하고 내가 건강하면 이웃도 건강합니다. 그래서 방역수칙을 나만이 아니라 바로 내 이웃을 위해서 나는 지켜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웃을 찾게 된 것이죠. 얼마나 이것도 이 난세에서 귀한 선물인 줄 모릅니다. 여러분, 이웃을 놓고 하십시다. 이웃을 사랑합시다. 이웃을 위해서 마음을 보냅시다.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습니다. 이웃에게 건강을 주시고 코로나를 이기시고 행복을 주시고 이웃에게 감사를 주시라고 기도하는 내가 돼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신 우리 하나님께 오늘도 진심으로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높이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날 되십시오. 나들이 권장합니다. 걸으시면 살고 살기 위해서는 걸어야 됩니다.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인사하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